네, 여러분이 보내주신 오라클, 오알씨알 관련 자료들을 가지고 어, 심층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오라클, 정말 AI 거인으로 변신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 화려한 계약 뒤에 어, 좀 위험한 재무 상태를 감추고 있는 걸까요?
네, 여러분이 딱 주목하신 바로 그 지점. 그러니까 사천오백오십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계약 잔고, 알피오라고 하죠. 그거랑 또 마이너스로 돌아선 현금 흐름. 이 둘 사이의 극명한 대비가 이번 이야기의 진짜 중심입니다. 단순히 숫자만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들이 어, 실제로 뭘 의미하는지 한번 파헤쳐 보죠.
네, 바로 그 알피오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사천오백오십억 달러면 와, 우리 돈으로 약 사백오십오조 원. 전년 대비 삼백오십구 퍼센트 급증이라니 이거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인데요. 특히 그 오픈 에이아이와의 대규모 계약 같은 것도 포함되어 있다면서요? 이 정도면 뭐 앞으로 몇 년치 먹거리는 그냥 확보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죠. 그게 바로 오라클 주가를 막 끌어올린 동력이었고 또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공급자처럼 보이게 만든 이유이기도 하고요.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 오씨아이라고 하죠. 이게 엔비디아 최신 칩 기반 서비스를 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제공하면서 에이아이 학습, 추론 시장을 막 파고든 결과입니다. 아이에이에이에스, 그러니까 인프라 서비스 매출이 오십오 퍼센트나 성장한 걸 보면 음, 확실히 뭔가 보여주고는 있죠.
아, 그런데 여러분 자료 보니까 마냥 장밋빛은 또 아니에요. 이 엄청난 계약들을 이행하려면 설비 투자, CAPEX라고 하죠. 그게 막 늘어나면서 연간 잉여 현금 흐름, 에프씨에프가 결국 마이너스 삼억 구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요. 이건 미래 매출을 위해서 현재 현금이 막 고갈되고 있다. 이런 신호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 시장이 가장 크게 우려하는 부분이고요. 소위 수익 없는 성장 아니냐, 뭐 이런 걱정이죠. 심지어 에이아이 관련 지피유 산업의 초기 총 마진율이요. 이게 한 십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 이런 분석도 나왔어요. 일부 보도에서는 특정 계약에서 일억 달러 손실 가능성까지 언급됐고요. 솔직히 이 초기 마진율은 음, 이거 정말 남는 장사 맞나 하는 의문이 들게 하는 수준이긴 합니다.
십사 십육 퍼센트 마진이라 이게 그냥 단순히 초기 투자 비용 때문일까요? 아니면 칩 구매 비용이나 운영비 같은 약간 구조적인 문제일 가능성도 있을까요? 만약 후자라면 알피오가 아무리 커도 실제 이익으로 연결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그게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경영진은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면 클라우드 사업 전체 마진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근데 현재로서는 그 약속이 진짜 실현될지 어, 좀 불확실해요. 단기적인 현금 흐름의 계곡을 무사히 건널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죠. 결국 이 마진율 개선이 안 보이면 알피오는 그냥 뭐 빛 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는 겁니다.
아, 재무적인 압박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 것 같아요. 자료 보면 총 부채가 천백십육억 달러. 엄청나네요. 근데 설비 투자 때문에 이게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요? 부채 비율이 삼백칠십 퍼센트를 넘고 신용 등급까지 강등됐다는 건 이거 확실히 위험 신호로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거의 뭐 극단적인 레버리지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또 과거에는 오라클이 안정적인 배당주로서 매력이 있었는데 이제 그 매력을 좀 떨어뜨릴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현금 흐름 상태에서 배당을 계속 준다는 건 사실상 빚내서 배당금 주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배당 정책의 지속 가능성에 당연히 물음표가 붙는 거죠.
음, 입가 위험 요인이 정말 상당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라클에게 뭔가 기댈 만한 다른 강점은 없을까요? 에이아이 말고 다른 사업들은 괜찮은 건지.
아, 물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그 화려함에 좀 가려져 있긴 한데요. 오라클의 본업, 그러니까 이알피죠. 기업 핵심 운용관리 소프트웨어, 퓨전이나 넷스위트 같은 거요. 이쪽은 여전히 아주 강력합니다. 에스에이피를 제치고 시장 일 위 자리를 지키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거든요. 이건 확실한 캐시 카우입니다. 그리고 또 Database at Azure 같은 멀티 클라우드 전략도 상당히 영리해요. 경쟁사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안에서도 오라클 디비로 쓰게 만들어서 고객 이탈 막고 오히려 경쟁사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방식이죠.
오, 그건 진짜 영리한데요.
네. 그리고 인수한 Cerner, 지금은 오라클 헬스죠. 여기도 에이아이를 접목한 차세대 전자건강기록 이에이치알 시스템으로 반등을 노리고 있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현재 사업은 여전히 건재하고 또 새로운 전략도 계속 구사하고 있다. 그럼 현재 주가 수준, 대략 한 이백오십 달러 정도인데 이건 이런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 걸까요? 목표 주가 삼백사십 달러하고는 꽤 차이가 나는데요.
현재 주가는요, 이미 오라클을 그냥 데이터베이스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 성장주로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주가 수익 비율 피이가 사십일 배에 달하는데요. 이건 뭐 안정적인 다른 사스 기업들보다 훨씬 높고 마이크로소프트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즉, 그 사천오백오십억 달러 알피오가 성공적으로 이행되고 또 마진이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이미 상당히 네, 선반영된 상태라는 거죠.
아, 그렇다면 만약에 작은 악재라도 터지면 예를 들어서 마진 회복이 좀 더디거나 알피오 계약 중에 뭐 일부라도 차질이 생기면 주가 변동성이 꽤 클 수도 있겠네요.
네,
피이 삼십사 배를 적용한 건데요. 이건 비교적 좀 보수적인 추정치라고 볼 수 있어요. 월가 평균 전망치가 한 삼백사십사 달러 정도 되는데 그거랑 비슷하죠. 근데 분석가별 예측치를 보면 최고는 사백삼십 달러, 최저는 백칠십오 달러까지 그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해요.
와, 백칠십오에서 사백삼십이라니.
네, 그만큼 지금 오라클에 보는 시각이 정말 극명하게 엇갈린다는 뜻이죠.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었습니다. 오라클은 에이아이라는 정말 거대한 파도에 올라탔지만 동시에 재무적인 부담, 그리고 수익성을 증명해야 한다는 이 무거운 과제를 안고 있군요. 여러분이 보신 자료들이 바로 이 고위험 고수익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딥 다이브 이후에 여러분이 오라클을 계속 주시한다면 단순히 뭐 아이피오 뉴스 나왔다고 환호하기보다는 클라우드 부문의 실제 총 마진율 변화, 네, 이걸 가장 중요한 지표로 삼으셔야 합니다. 이 마진이 진짜 개선되는지가 오라클의 그 야심찬 베팅이 성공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음, 실패로 끝날지를 가늠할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네, 계약을 얼마나 많이 땄느냐, 이것보다 그래서 실제로 얼마를 남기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자, 여러분은 이 막대한 미래 가치와 현재의 재무 리스크 사이에서 어떤 결론을 내리셨나요? 에이아이 시대의 승자가 될 잠재력과 재무적 함정 사이에서 오라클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는 건 분명 아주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